운동과 삭센다의 체중 감소 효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2021년 6월 NEJM에 게재된 연구입니다. BMI가 32에서 43 사이에 있는 당뇨가 없는 성인들 215명을 모았습니다. 초반 8주 동안 고강도 저칼로리 식단을 거쳐서 체중 감소를 이룬 후에 이 참가자들을 다음 네 가지 그룹에 무작위로 배정을 하고 1년 동안 관찰을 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운동 그룹이고요. 두 번째 그룹은 삭센다 그룹, 세 번째 그룹은 운동 삭센다 그룹, 네 번째 그룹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195명의 환자들이 저칼로리 식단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평균 13.1kg의 체중 감량이 있었습니다. 이는 시작 당시 체중의 12%에 해당합니다. 두 달 동안 13.1kg의 체중 감소면 상당한 체중 감소라 궁금해서 한번 식단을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참가자들은 8주 동안 하루 최대 800kcal의 식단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8주가 지난 후에는 저칼로리 식단을 멈추고 간단한 몇 가지 규칙만을 적용한 식단을 따랐습니다. 1년 후 변화 함께 보실까요? 삭센다 그룹과 결합 그룹에서는 체중 감소가 추가적으로 있었던 반면 운동 그룹에서는 체중 감소가 아니라 체중 증가가 있었습니다. 결합 그룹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보이는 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던 결과인데요. 삭센다 그룹과 운동 그룹 간의 차이가 인상적이네요. 당연히 모든 치료 전략들은 플라시보에 비하면 더 큰 체중 감소를 보였습니다. 체지방률 변화를 보시면요. 이 세 그룹에서 모두 체지방률 감소가 추가적으로 관찰됐습니다. 체중에 있어서는 삭센다 그룹이 운동 그룹보다 더 좋은 결과를 보였고 운동 그룹에서는 체중 증가가 있었음에도 체지방률에 있어서는 이 두 그룹 간의 차이가 거의 없었던 게 인상적이네요. 추가로 인슐린 저항성 변화, 심폐기능 변화, 그리고 주관적인 건강 인식 평가의 변화를 보시기 전에 운동 그룹이 어떤 운동을 했는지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초반 6주 동안은 일주일에 150분 가벼운 조깅, 계단 오르기 아니면 자전거 등의 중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또는 좀 더 강한 수준의 운동을 75분 동안 했습니다. 6주의 기간이 끝나고 나면 이제부터는 주 2회 감독관의 지도하에 30분의 고강도 운동, 실내 자전거 운동, 그리고 15분의 서킷 트레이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와는 별개로 추가로 주 2회 개별적인 중고강도의 운동을 수행을 했는데요. 여기에는 주로 실내, 실외 자전거 타기, 빠르게 걷기, 아니면 달리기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운동 세션 동안에 심박수 모니터를 착용을 했대요. 그래서 주간 운동량이 요구량을 충족시키는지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빡세네요. 자, 이제 체중 외의 건강 상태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총 산소 사용량을 통해 산출한 심폐기능의 경우에는 예상했던 대로 운동 그룹 그리고 결합 그룹에서 큰 발전을 보였고요. 삭센다 그룹에서도 분명히 유의할 만한 발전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삭센다 그룹만을 봐도 되고 운동 그룹과 결합 그룹 간의 차이를 봐도 마찬가지로 삭센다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주관적인 건강 인식 변화에서는 운동 그룹이 삭센다 그룹에 비해서 훨씬 좋은 평가가 나왔고요. Resting Heart Rate도 마찬가지로 운동 그룹이 훨씬 좋았습니다. 이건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원래 여러 체중 감소 약들의 가장 중요한 부작용 중에 하나가 이 심박수 증가예요. 그래서 심장 질환이 있으신 경우에 저희가 굉장히 조심해서 사용하거든요.
운동 그룹과 병행해서 사용하시는 경우에 이 부작용이 훨씬 적게 발생한다는 걸 삭센다 그룹과 결합 그룹을 비교해서 보면 알 수 있죠. 인슐린 저항성의 경우에는 삭센다 그룹이나 운동 그룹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평균치만을 봤을 때는 플라시보 그룹이 가장 많이 올라갔고요. 운동 그룹과 삭센다 그룹이 비슷하고 결합 그룹에서 가장 적게 올라갔네요. 삭센다 치료와 운동 치료의 체중 감소 효과를 잘 비교해준, 그리고 이 둘을 합쳤을 때 효과를 잘 보여준 연구였습니다.